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장 8절 말씀입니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아멘.
가정의 달이 이제 5월인데 특히 오늘 5월을 시작하면서 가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결혼을 하려면 ABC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거에는 결혼하기 위해서 필요한 ABC는 첫째는 A는 나이입니다. 나이. 나이가 결혼할 때 필요하고 B는 뷰티, 외모죠. 외모. 그리고 C는 캐릭터, 성격. 나이와 외모와 성격, 이렇게 ABC가 과거에 필요했는데 이게 이제 과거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ABC가 좀 달라졌습니다. 지금의 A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B는 뱅크, 은행, 돈이 얼마나 있느냐. 은행 예금 통장에 얼마가 찍혀 있느냐. 세 번째, 캐시. 그러니까 과거에는 뭐 그래도 성격도 보고 나이도 보고 좀 낭만적으로 외모도 보고 그랬는데 지금은 없죠. 전부 돈이에요. ABC가 다 돈만 있으면 되는 시대가 지금의 ABC 시대라고 합니다. 정말 우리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ABC가 돈밖에 없을까? 우리는 우리 가정이 누구보다도 행복하길 여러분들이 스스로 원하시는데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ABC는 어떤 것일까? 오늘 한나와 엘가나 부부를 보면서 가정이 행복하려면 어떤 조건들이 있어야 될까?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들 간에 또는 가정 안에 고난이 왔을 때 그 고난을 잘 감싸주고 그 고난을 잘 이해하면 어느 가정이든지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보듬어주고 이해해주고, 이게 가정에 제일 필요한 저는 ABC라고 생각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엘가나 한나 부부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가정에 참 어려운 때를 살아갑니다. 그 어려운 때 중에 하나가 뭐냐? 아이를 갖지 못하는 불임의 때를 지금 지나고 있는 거예요. 이 당시 구약시대만 해도요, 가정에 아이를 갖지 못하면 그 전적인 책임을 여성이 지는 것으로 사회 통념상 그렇게 이해를 할 때예요. 그래서 한나는 아이가 생기지 않는 것이 전부 다 자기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자기의 문제라고 생각해서 자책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마음고생이 굉장히 많았어요. 절대 행복하지 않았겠죠. 아무리 경제적으로 넉넉하고 다른 게 풍요로워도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 죄책감 때문에 한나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이 당시엔 일부 다처제의 시대이기 때문에 또 다른 부인이 있었는데 브닌나라고 하는 이 여자는 자기 남편의 아이를 잘 낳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두 여인 간의 보이지 않는 경쟁과 알력 속에서 한나는 더 마음이 공고해지고 괴로워집니다. 자, 이때 중요한 사람이 하나 있어요. 남편의 태도예요. 한나가 그렇게 힘들어하고 그렇게 자책하고 죄책감에 있을 때 아주 중요한 한 사람의 태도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남편의 태도예요. 자, 이 남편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부인 한나가 그렇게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아내를 아주 잘 위로해줘요. 8절에 보니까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 표준 새 번역 성경으로 이 8절을 보면 이렇게 소개합니다. 여보, 왜 울기만 합니까? 왜 당신 아무것도 안 먹고 그렇게 슬퍼만 합니까? 당신이 10명의 아들들을 두었다고 해도 내가 당신한테 하는 만큼 하겠소? 10자식 그거보다 내가 더 있지 않소? 그러니 너무 슬퍼하고 울지 마오 라고 자기 아내를 위로해 주는 거예요.
예나 지금이나요, 남편들이 잘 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중간자 역할을 잘 못해요. 남편들이 차라리 말을 안 하면 나을 텐데 쓸데없이 양쪽 말을 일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그러다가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아. 차라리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어떨 땐 나은데 어머니한테 가서 아내가 이렇게 얘기를 합디다. 또 아내에게 가서는 엄마가 이렇게 얘기한다. 이렇게 말을 옮기는 그 중간자 역할의 남편이 잘 못해서 아주 가정의 평화를 깨는 경우가 참 많아. 이 엘가나가요, 남자인데 남자가 여러분 아무리 아내라고 해도 그 아내의 마음, 여자의 마음을 100% 알지는 못해요. 또 여자들도 남자의 마음을 100% 알지 못해요. 하나님이 남성과 여성이라는 것은 창조 때부터 이미 그 여러 가지의 성격과 유형을 다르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남자가 여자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고요. 여자분들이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남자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구조적으로 달라요. 이해를 하는 것 같지만 이해가 안 될 때, 남자들은 왜 그러지? 또 남자들이 볼 때 여자들은 저거 가지고 왜 삐치지? 남자들은 저거 가지고 왜 이렇게 집착하지? 뭐 이런 거 도무지 이해가 안 되면서도 그런가 보다라고 사는 것뿐이지 이해가 돼서 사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이 엘가나가 한나의 마음을 위로는 해주지만 다 그녀의 마음이 이럴 것이다 다 이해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다만 노력하는 거예요. 아내의 마음이 어떨지 요즘 말로 공감해 주는 거예요. 응? 이게 참 필요하다는 거예요. 다는 모르지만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그래, 당신 마음 내가 알 것 같아. 얼마나 힘들겠어. 공감해 주는 거죠. 힘든 사람에게 제일 여러분 위로가 되고 아픈 사람한테 제일 힘이 되는 건요, 공감해 주는 거예요. 다는 모르지만 내가 당신이 겪는 그 고통 100%를 똑같이 느낄 수는 없지만 당신의 아픔, 당신의 고통, 당신의 그 괴로움을 얼마나 힘든지 이해는 돼요. 이렇게 공감해주고 그 아픔을 이해해주고 존중해주는 거예요. 아니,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래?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아픔과 그 고통을 가능하면 내가 공유해 주려고 노력하는 태도가 정말 가족 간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엘가나가 한나의 고통을 이해해 주려고 해. 공감해 주려고 해.
더 중요한 건 이 훌륭한 남편이라고 하는 것이 이 엘가나는 한나의 생각을 존중해 줍니다. 한나가 아이를 갖지 못하는 고통스러운 상태가 계속 되니까 나중에 한나가 결단하죠. 어떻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만약에 나한테 정말 자식을 주신다면, 그 아들을 주신다면 내가 그 아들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서원 기도를 해버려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아이를 주셔서 그 아이를 낳습니다. 엘리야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이때 남편 엘가나의 생각과 태도는 다를 수 있어요. 그건 아내가 서원하는 거지 남편이 내가 동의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건 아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이지, 아니 내가 어렵게 낳은 내 핏줄인데 내 아이를 그것도 성전에 갖다 바쳐서 홀로 성전에서 어린 아이가 성전에서 어릴 때부터 홀로 살게 만드는 것을 아버지 입장에서, 엘가나 입장에서는 쉽게 받아들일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엘가나가 한나의 의견을 따라요. 왜요? 아내의 의견을 존중해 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처음에 서원한 건 아니지만 아내가 그런 행동과 결정을 한 것에 대해서 존중해 주는 거예요. 아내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무능한 남편이 아니라 아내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당신이 그렇게 심사숙고하게 기도하고 또 당신이 그렇게 결정했으니까 내 마음은 아프고 어린아이를 떼어놓는 것이 여러 가지로 힘든 일이지만 당신의 의견, 당신의 생각, 당신의 기도를 내가 존중해 줄게. 그 아내의 결정을 존중해 주고 따라주는 것. 여러분, 부부간에 제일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상호 존중이에요. 우리는 유교사회에서 아내는 무조건 남편의 말에 복종해야 된다. 이 성경 구절 하나만 가지고 그냥 들이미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내 사랑하기를 내 몸처럼 하라라는 얘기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가족의 구성원은 상호 존중해 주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특히 가족들 안에 불편함이 없는 가정을 만들려면 사랑하고 이해해 줄 수 있는, 특히 다 가족들이 한 울타리에 살다 보면 약점이 다 보여요. 남편의 약점, 아내의 약점, 자식의 약점, 부모의 약점이 서로 다 노출되는 거예요.
이때 그 약점들을 가지고 집요하게 막 그 약점만 파는 사람이 있어요. 당신은 말이야, 그게 문제야. 그러면서 매일 그 약점만 막 꼬투리 잡고 약점만 후벼 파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아니라 그 약점을 감싸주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약점이 또 노출됐네. 그래서 자기가 그 약점을 이렇게 감싸주고 그 약점을 이렇게 보듬어 줄 때 그게 뭐예요? 아내가 실수하는 말이 있거든, 남편이 잘못되는 생각이 있으면 그것을 보듬어 주는 게 가족이라는 거예요. 가정. 근데 제일 먼저 일선에 서서 그 약점을 제일 먼저 드러내고 그 약점을 제일 공격하고 그게 가족이 되면 안 되죠. 가정은 가장 큰 약점들이 보이거든 보완해주고 위로해주고 감싸주는 사람이 돼야 된다. 왜 엘가나와 한나가 행복합니까? 결국 왜 이 두 부부가 행복해지고 축복을 받습니까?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고 상호 배려하기 때문에 한나의 가정이 복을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될 것은, 그러면 남편은 아내에게 이렇게 엘가나가 한나에게 한 것처럼 잘해야 된다, 이렇게 국한할 필요 없다는 거죠. 오늘 성경의 이야기는 가족의 범위를 넓게 한번 생각해 봐요. 하나님이 우리 혈연이라고 하는 가족, 이것만 우리에게 가정이라는 걸 주셨겠느냐? 넓게 보면 교회도 하나님 안에 공동체, 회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울타리, 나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울타리. 그래서 우리 이웃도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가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훈련이 된 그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더 큰 가족을 그렇게 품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드라마 미생이라고 하는 드라마에 보면 안영이라는 인물이 등장해요. 아주 똑똑한 엘리트 여성인데 대기업에 입사하자마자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좌충우돌하고 혹독한 그야말로 사회생활을 견뎌가면서 살아가는 젊은 여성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사 생활하는 게 너무 힘들고 윗사람들에게 매일 눈치 보고 살아가는 안영이에게 어느 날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어머니에게서 온 전화예요. 용건은 돈을 좀 해달라는 거예요, 어머니가. 알고 봤더니 이 안영이라는 그 여성의 부모님이 이미 딸의 이름으로 대출도 받고 딸에게 많은 돈을 가져가서 사업을 했는데 그 돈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버지가 엄마를 시켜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한 번 더 돈을 대출해달라. 그래서 이제 막 신입사원이 된 딸에게 돈을 달라고 합니다. 이때 이 안영이라고 하는 여자가 드라마에서 막 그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반응을 신경질적으로 보이면서 하는 얘기가, 내가 전 직장에서도 어머니 아버지 때문에 대출을 해드리느라고 그 빚을 이제야 겨우 다 갚았는데 또 나에게 돈을 해달라고 하느냐. 도대체 내가 대학을 다닐 때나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어머니 아버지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느냐. 다 내가 스스로 공부해서 학교 다니고 직장까지 왔는데 왜 내 인생을 이렇게 가로막고 힘들게 하는 거냐. 그리고 완강하게 거부를 해요. 더 이상 내가 아버지에게 끌려다니고 싶지 않아. 지금까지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가족이라는 것 때문에 희생한 것만 가지고 나는 내 도리를 다 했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펑펑 울어요. 그런데 결론은 그렇게 아버지에게 저항하고 펑펑 울지만 눈물 흘리면서도 다시 대출을 해서 아버지에게 돈을 보내요. 그 아버지가 너무 밉고 현실은 그럴 수 없지만 남이 아닌 아버지이기 때문에 다시 대출을 받아서 아버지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는 이 드라마 미생의 안녕이라고 하는 이 사람과 같은 사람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예요. 가족을 가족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가족 때문에 상처를 받고 이 가족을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부부가 이미 심리적으로 말만 부부지 이미 심리적으로 그냥 이혼한 것 같이 사는 부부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말만 부모 자식이지 이미 심리적으로는 부모와 자식이 남처럼 단절되고, 아니 남보다 더 불신하고 큰 벽을 세워놓고 사는 불편한 부모 자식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말만 형제고 한 핏줄이지 이미 건널 수 없는 큰 담을 쌓아놓고 불신하고 용납하지 못하는 한 핏줄을 받은 형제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너무 가까운 가족이기 때문에 혈연 공동체 안에서 오히려 가까운 가족들이 상처를 주고 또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이때 영적인 가족들이 이 혈연의 공동체에서 받은 상처 때문에 괴로워하는 많은 사람들을 영적인 가족들이 보듬어주고 이해해 줄 때 하나님은 더 큰 가정이라고 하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여러분의 회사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또 여러분이 모이는 그 모임의 공동체를 통해서, 영적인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한나와 엘가나처럼 상처 입고 고통당하는 사람을 회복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이 말씀과 우리에게 여러 공동체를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회사에서 상처 없이, 일터에서 고통 없이, 갈등 없이, 또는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 갈등 없이 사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가나와 한나의 이야기를 통해서 가정이라는 것은 어때야 되느냐? 이해하고 존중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이 가정의 개념을 조금 넓게 가져야 된다. 꼭 육신적인 가정만이 아니라 더 넓은 영적인 가정, 하나님이 주신 세상이라는 이 큰 울타리의 가정, 이렇게 우리가 더 많은 가정을 넓게 생각해서 포용하고 그리고 이해하고 용납하는 정말 행복한 구성원들을 만드는 그런 5월 가정의 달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정의 달 하면 늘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우린 뭘 해야 되느냐? 배려하고 존중하고 가족이기 때문에 결론은 용납할 수밖에 없는 그 마음, 그 아름다운 선한 동기가 오늘 이 새벽 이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가득 채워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